제주에서도 뛰어난 경치로 이름난 서귀포 표선해비치해변. 파란 바다와 하얀 모래가 어우러진 이곳에서 제십구 회 하얀모래축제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벌써 열아홉 번째 열리는 표선해비치해변 하얀모래축제는 뛰어난 경관을 배경으로 여름마다 피서객들을 불러 모으는 역사와 전통의 제주 여름축제입니다. 깨끗한 모래와 바다에서 어린아이들과 가족 모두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깔끔히 정리된 잔디밭에서는 여유로운 캠핑을 즐기며 여름의 정취를 흠뻑 느꼈습니다.
우리 그 주위에 계신 우리 그 뭐 시식 행사, 요렇게 뭐 한돈이나 한우나 광어나 또 우리 갈치, 그 밀감, 요런 게 시식 행사가 먼저 이루어지고 있고, 또 그 이후로는 뭐 맨손 광어잡이라든가 또는 노래자랑이라든가 아주 뭐 다양한 행사가 많이 겹쳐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진짜 우리 표선 그 하얀모래 축제가 진짜 어느 지역보다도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많이들 오셔서 구경을 해주시면 진짜 보람된 추억이 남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집니다.
먹거리, 즐길거리가 축제에서 빠질 수 없죠. 국산 돼지고기 한돈, 국산 쇠고기 한우 시식 행사가 하얀모래축제에서도 열렸습니다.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는 고기를 보고 있으니 군침이 절로 도는데요. 고소한 고기를 한 점 맛보기 위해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피서객들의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정말 맛있겠네요.
제주 한우 고기가요, 굉장히 맛있거든요. 아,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니까 한우 축협을 이용해서 드시면 굉장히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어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입맛을 사로잡는 한돈, 한우에 이어 제주 광어까지 등장했습니다. 쫄깃한 맛이 일품인 광어가 초밥으로 탄생하며 피서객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바다를 즐기는 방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양한 체험 부스는 어린아이들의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몸에 붙이고 조각 하나하나를 신중히 꼽는 다양한 펄러비즈 체험은 신나게 바다를 뛰노는 어린이들을 집중시키는 신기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먹고 쉬었으니 몸을 움직여야겠죠? 축제장 무대에서 림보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박수를 치며 시작한 경기에서는 아슬아슬한 모습을 보이며 탈락자가 속출합니다. 언니와 동생, 아버지와 딸, 그리고 부부가 이 인 일 조로 힘을 합치는 모습에 박수가 이어집니다. 손자를 두 손으로 안은 할머니는 힘차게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감탄과 격려가 쏟아집니다.
아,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아, 이 할머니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저곳 볼거리를 돌았으니 목이 마르네요. 표선면 성읍리에서 생산된 녹차는 건강한 기운을 불어넣어줍니다.
표선면 성읍리에서 생산한 오늘은 녹차 한 잔 시음하러 오세요.
지금까지 축제는 준비운동에 불과합니다. 본격적인 축제 프로그램이 열리면서 흥이 달아오릅니다. 푸짐한 상품을 내걸고 사회자와 벌이는 가위바위보 게임은 긴장감 속에 희비가 교차합니다.
손 높게 들으세요. 가위바위보! 가위 들어가세요. 가위. 가위 들어가십시오.
치열한 경쟁을 뚫고 남겨진 인원의 표정에서 더욱 긴장이 가득합니다. 사회자의 대결에서 떨어진 여학생의 표정에서 아쉬움이 역력하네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하나, 둘, 셋. 우와!
평소에 느껴보지도 못한 그냥 즐거움들이라든가 그냥 해방감들이 있습니다.
거고요.
예.
이어서 일곱 시 오십 분부터 라인 댄스.
너무 마음이 홀가분해요.
축제에는 흥겨운 노래가 빠질 수 없습니다. 진짜 가수는 아니지만 목소리도 풍모도 비슷한 일명 가짜 김흥국이 히트곡을 부릅니다.
아하, 깊어가는 표선의 밤이 다시.
김흥국의 대표곡 호랑나비의 안무를 신기해하는 아이들이 무대에 올라 안무를 따라합니다. 가짜 김흥국의 열창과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재미있게 따라하는 아이들의 몸짓에 관람객들은 아낌없는 박수를 보냅니다.
피곤하다, 피곤해. 나를 구름 위로 예, 숨어봐. 하루 이틀.
어, 공짜로 볼거리, 먹거리, 할거리가 이렇게 많은 축제는 저희도 굉장히 오랜만이고 특히 이렇게 공기가 좋은 어, 이런 곳에서 축제를 벌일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큰 영광으로 참가자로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표선 해비치 해안에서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어우러지는 하얀모래축제. 무더운 날씨에도 바닷바람과 고운 모래라면 함께 즐거운 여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언제나 여름이 오면 표선 해비치 해안은 행복한 가족들의 축제가 열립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